CJ CGV 전환사채가 오늘 상장을 했습니다. 아마 저번 주에 청약하신 분들은 이제 오늘 입고됐을 거고, 다음에 청약증거금도 이제 대부분 환불을 받으셨을 거예요. 아마 채권을 바로 이제 그 HTS나 MTS 이용을 해가지고 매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더 큰 이익을 내겠다 이렇게 전략을 짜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미처 공모 채권 청약을 못 하신 분들은 이제 채권 시장에서 채권을 매수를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서 주식으로 전환을 하겠다, 또는 더 비싼 가격으로 팔겠다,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각 상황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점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오전에 제가 이제 그 채권 가격 캡처 뜬 거랑 그 다음에 주가 캡처를 뜬 화면인데, 보통은 이제 채권 가격이 주가에 좀 연동되는 경향이 있죠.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 그러면은 한 주당 26,600원으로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수록 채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다라는 거니까는, 내가 10,000원에 채권을 못 샀어도 이 정도 돈 내고서 채권을 산 다음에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을 했을 때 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채권 가격이 오르더라도 당연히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가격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실 때는 채권 가격, 주가 같이 보면서 아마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일단은 먼저 이 전환사채의 특징부터 한번 더 다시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채권 이름이 CJ CGV 32CB 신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CB는 전환사채를 의미하는 거고, 신종은 신종자본증권의 약자입니다. 신종자본증권이 뭐냐 하면은 이 영구채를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는 이 전환사채, CJ CGV 전환사채가 만기가 30년짜리입니다. 만기 30년짜리인데 이 30년이면 2051년 6월 8일 날 채권 만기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만기를 30년씩 계속 연장 가능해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은 뭐 60년, 90년짜리도 될 수 있다. 또는 뭐 그 이상이죠. 그럼 이제 우리 다음 세대까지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고, 실질적으로 만기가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영구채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영구채를 신종자본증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이런 거를 발행을 하느냐? 채권이 아니고 자본으로 보겠다라는 게 이제 회계 기준에서의 해석이 되겠습니다. 만기가 실질적으로 없기 때문에 부채가 아니고 자본 성격이다. 그래서 회사도 특히 CGV 입장에서 작년에 어쨌든 뭐 실적 너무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재무구조 원래 안 좋았는데 더 안 좋아졌죠. 그러니까 부채의 비율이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는 자본 조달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은행 쪽은 쉽지는 않고, 그 다음에 실적이 안 나오니까는 유상증자 했을 때 또 실패 리스크도 있으니 결국은 전환사채를 신종자본증권을 발행을 해야 되겠다. 아마 이렇게 의사결정을 한 것 같고, 채권으로 그냥 발행을 해버리면 액면이자가 너무 낮죠. 표면이자 1%. 이거 보고서 투자자가 들어올 리는 없을 겁니다. 물론 1년에 채권은 1년에 4번씩 이자를 따박따박 주기 때문에 좀 쏠쏠한 재미는 있지만은 1% 4번 나눠봤자 뭐 0.25% 받겠다고 내가 요걸 들어오겠느냐. 그러니 당연히 회사도 옵션을 하나 더 심어줬죠. 전환사채, 채권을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옵션을 주겠다. 만약에 주식으로 바꾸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은 5년 기준으로 만기 보장 수익률로 해가지고 3% 챙겨주겠다. 이래야지만 투자자를 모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식으로 전환해 가지고 주식으로 가져가겠다라는 옵션도 쓸 수 있고, 채권으로 계속 그냥 가져가겠다. 그래도 아무리 만기 보장 수익률 3%라고 해도 그렇게 뭐 매력적인 금융상품은 아니기 때문에 주식으로 털고 나갈 걸로 아마 생각이 들고, 회사도 아마 그거를 더 원할 겁니다. 이자 챙겨주는 것보다는 주식으로 전환해 가지고 나가는 게 당연히 회사도 유리하겠죠. 채권자들한테 조기에 상환을 하겠다라는 이런 또 옵션을 쓸 수가 있어요. 조기 상환 청구권이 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회사가 채권자들한테 조기 상환을 받겠다, 만기까지 안 기다리고 원리금 상환 다 해주겠다, 요렇게 옵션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경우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채권 발행 후 5년이 되는 날 및 그 이후 각 이자 지급일, 2026년 6월 8일 또는 그 이후에 뭐 9월 8일, 12월 8일 등등 해가지고 3개월에 한 번씩 회사가 검토를 하겠다. 회사의 실적 좋아지고 재무구조 좋아지고, 아마 그때쯤 되면은 코로나는 아마 없을 거고, 예전처럼 다시 또 이제 영화관에 사람들이 꽉꽉 들어차면은 실적이 잘 나오니까는 굳이 우리가 채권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 상환을 시키겠다. 이렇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이제 외부 감사를 받으면서 회계감사를 받는데, 감사인이 이 회사의 이 32CB는 이거는 영구채가 아니고 이거는 부채인 것 같다. 이렇게 이제 검토를 해버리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조기 상환 시켜버리겠다, 이런 카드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은 자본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발행을 했는데 회계감사하는 과정에서 이 금융상품 성격이 자본보다는 부채 쪽에 좀 더 가깝다, 이렇게 결론을 내버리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불리해질 수밖에 없죠. 부채 비율이 올라가 버리니까는. 그러면은 차라리 상환을 하겠다, 이제 이런 카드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고, 세 번째가 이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채권 발행 후 1개월이 경과한 날, 즉 다음 달 8일 이후에 연속 15거래일간 CGV 주가 종가 기준으로 전환 가격의 130%를 초과한 경우에는 이제 회사가 만기 보장 수익률 고려해가지고 그냥 원리금을 상환을 해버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이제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연속 15거래일이니까는 3주라고 보시면 되죠. 일주일에 5일씩만 거래를 하기 때문에 3주 동안 주가가 34,600원 위에서 계속 놀면은 회사는 만기 보장 수익률 고려해가지고 원리금 다 돌려줄 수 있는 옵션을 쓸 수 있다. 회사의 옵션이기 때문에 뭐 반드시 그러겠다라는 거는 아니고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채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모니터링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회사가 이거 옵션 써버리면은 속절없이 채권 뺏길 수도 있으니까는 가지고 있다가 주식으로 빨리 바꾸던가 뭐 여러 가지, 아니면 채권을 팔던가 여러 가지 방법을 쓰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요거죠. 전환 가격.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거. 한 주당 26,600원으로 전환할 수 있다. 주의할 사항은 refixing 조항이 없습니다. refixing이 뭐냐 하면은 주가가 떨어지면은 전환 가격도 내려주겠다라는 건데 그런 조항은 아예 없다. 일반적인 다른 전환사채는 이런 조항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은 결국은 채권 들고 있다가 이자만 받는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 항상 주가를 잘 모니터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전환 청구 기간은 다음 달 8일부터 바로 시작입니다. 실무적으로 전환 청구는 HTS나 MTS의 메뉴가 없기 때문에 증권사에 전화를 거셔야 돼요. 증권사 전화 거셔가지고 제가 작년에 HMM이나 현대로템 해보니까는 아침 8시쯤부터 전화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장중에 전화 잘 연결이 힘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장 전에 또는 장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하는 게 잘 연결되는 것 같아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전환 청구하고 나서 한 15일 내지 한 달 이내에 주식으로 입고가 될 겁니다. 요거는 문자 메시지로 아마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15일 내지 한 달 동안 주가가 또 떨어지는 또 이제 이런 상황 되면 굉장히 또 마음고생할 수도 있고, 주식이 입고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또 팔려고 내놓기 때문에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overhang이라고 그러죠. 대량의 매물이 이제 또 대기하는 그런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빠질 가능성도 있어서 아마 전환하고 나서는 조금 이제 마음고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투자자나 아니면은 채권을 오늘 사가지고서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의사결정을 하실 텐데, 공모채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하나당 그 10,000원에 했었던 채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러 가지 의사결정, 뭐 채권을 매도를 지금 다 바로 하던가 아니면은 전환권 행사한 다음에 주식으로 매도를 하던가 아니면은 뭐 만기까지 가져가겠다. 사실 이거는 뭐 의사결정 아마 안 하실 것 같은데 이게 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채권을 그냥 바로 팔겠다. 예를 들면 400만 원치 내가 채권 가지고 있는데 그냥 지금 한 12,000원 정도에 거래되니까는 그냥 바로 팔겠다. 그래서 400개 팔아가지고서 한 80만 원의 이익을 바로 그냥 확정을 내겠다. 수익률 20% 깔끔하게 나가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은 뭐 전환하는 것도 번거롭고 전환하고 나서도 주가 변동성도 있고 오버행 효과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조금 그냥 그런 복잡한 거 싫다. 그냥 깔끔하게 털고 나가겠다. 그래서 20% 이익 확정 내겠다. 근데 이제 만약에 CGV 주가가 막 올라가기 시작을 한다. 그럼 이제 손해까지는 아니고 이제 기회비용이죠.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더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못 얻는 이제 이런 걸 사실은 근데 투자자들이 가장 또 속상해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손해라고 일단 제가 뭐 썼긴 했는데 기회비용이 되겠습니다. 뭐 돈에서 빠져나가는 거는 아니고 좀 마음이 아프다라고 보시면 되고, CGV 주가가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아, 깔끔하게 잘 털고 나갔다, 이익 확정하고서 그냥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전환권 행사하고 나서 나는 주식으로 팔겠다 라고 결정하시는 분들은 26,600원과 주가와의 차이만큼 이익이 발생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스크는 있다. 전환권 행사하고 나서부터 주식 입고할 때까지 또는 주식 입고되고 나서 할 때까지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감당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오늘 주가 정도인 32,000원 정도에 만약에 이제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400만 원을 26,600원으로 이제 나누면은 150주하고 10,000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150주에다가 이제 32,000원 빼기 26,600원 하면은 81만 원으로 계산이 돼요. 그래서 81만 원에 요거 10,000원 하면은 뭐 82만 원 결국 이제 받아가겠죠. 그럼 400만 원 가지고서 82만 원이니까는 뭐 정확히 말하면은 수익률 21% 이렇게 챙길 수가 있으니, 주가가 아마 32,000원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뭐 지금 채권 파는 것보다는 주식 전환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채권 가격이랑 주가랑 항상 같이 모니터링 해보면서 계산기를 이제 열심히 두드리셔야 될 겁니다. 만약에 전환사채를 청약하지 않고 채권 시장에서 바로 매수한다라는 가정하에서 한번 전략을 또 짜보면은 역시 채권 매도로 바로 할 거냐 아니면은 전환권 행사한 후에 주식으로 매도할 거냐, 크게 두 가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채권으로 그냥 바로 매도하겠다라는 건 역시 계산은 쉬워요. 채권을 만약에 12,000원 주고서 한 400개 정도 매수를 했다. 채권 가격이 계속 이제 올라가더라. 그래서 채권 가격은 보면 주가랑 보통 이제 많이 연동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주가가 올라갈수록 그 전환 가격과 그다음 채권 가격, 주가 간에 이제 그 벌어지면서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이익이 더 많아지니까는 당연히 채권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그 주가가 올라갈수록 채권 가격도 같이 아마 올라갈 거니까는 주가 채권 가격 같이 이제 보시면서 채권을 이제 적당한 시기에 파는 이제 의사결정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 13,000원까지 올라가서 이때쯤 팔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채권 매수 가격과 이제 채권 매도 가격 간의 차이만큼 이제 이익 실현을 할 수가 있을 거고, 만약에 전환권 행사 해가지고서 주식으로 exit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주식 처분이익하고 채권 매수 가격 간에 좀 잘 비교를 하셔야 될 겁니다. 만약에 똑같이 채권을 12,000원에 400개를 지금 매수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원금 480만 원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전환권을 행사해 가지고 나는 주식을 한 32,000원 정도 선에서 매도를 하겠다 라고 하면은 480만원 나누기 26,600원이 아니고 400만원 나누기 26,600원이죠. 채권을 그냥 시장에서 20% 비싸게 주고 산 거지 채권은 만원짜리 똑같습니다. 그래서 400만원 나누기 26,600원 하면은 150주 플러스 만원. 그러니까 청약한 사람하고 결국 똑같이 받을 거예요. 그럼 이제 매도할 때는 어떻게 될 거냐? 150주를 32,000원에 주식으로 팔고 만원 받으면은 총 내가 받는 돈은 481만원 밖에는 안 돼요. 그럼 원금 대비 해가지고 만원의 이익 밖에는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받으려고 그 시간을 기다려가면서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중도에 채권을 매수하신 분들은 전환권 행사한다라는 만약에 전략을 짜신다면은 목표 가격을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가지고서 판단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잘못 계산하면은 낭패를 볼 수 있다라는 거 꼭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CJ CGV 전환사채 투자 전략 관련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